SRA 성경낭독 및 강해 마태복음 24장 1부 예루살렘 성전 몰락과 종말의 징조들이라는 제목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절부터 14절까지 낭독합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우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종용이 와서 가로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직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핵심을 정리합니다. 23장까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 대해 7번의 저주를 말씀하시고 이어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고하신 예수님은 이제 24장과 다음의 25장에서 마태복음 5대 강화 중 마지막 다섯 번째 강화인 소위 소계시록이라 불리우는 감람산 강화를 말씀하시며 종말과 재림에 관한 예언 및 교훈을 가르치십니다. 이 감람산 강화는 고난주간의 셋째 날인 화요일 후반의 사건이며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3년의 공생애를 마감할 시점에서 장차 닥칠 일에 대해 예고하시고 이에 대비하도록 마지막 가르침을 주시는 것입니다. 1절에서 예수님이 성전에 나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옵니다. 제자들이 가리켜 보이려고 라는 말을 직역하면 그의 제자들이 그 성전 건물들을 그에게 보여주려고 라는 뜻입니다. 누가복음 21장 5절에서는 이 성전의 미석과 헌물로 꾸민 것에 대해 말했다고 기록하고 있고, 마가복음 13장 1절에서는 제자 중 하나가 예수님께 성전의 돌들과 건물을 가리키며 어떠한지 보라고 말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 이 성전 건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구체적으로 질문한 모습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는 지난 23장 38절에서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하는 예수님의 예언에 대해 이 웅장한 성전 건물을 볼 때 믿기지 않는다는 의문을 표시한 것입니다. 그러나 2절에서 예수님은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고 말씀하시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우리라고 하십니다. 이 모든 것이란 제자들이 예수님께 보여주고 있는 성전 건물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보지 못하느냐는 잘 보아두라고 강조하시는 표현입니다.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우리라는 말은 직역하면 파괴되지 않고 버려진 돌은 하나도 없을 것이다라는 뜻으로 철저하게 파괴될 것임을 예언하시는 것입니다. 이는 실제 AD 70년에 로마 군대에 의해 물리적 파괴가 철저히 이루어졌지만 나아가 이 성전 파괴는 이제 물리적 성전에서의 구약 제사와 같은 속죄의 제사가 더 이상 필요 없어질 것임을 예고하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과 10장 12절 말씀과 같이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으로써 단번에 영원한 속죄의 제사가 드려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모든 죄사함을 받게 되는 새로운 구속의 원리가 작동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시오니즘을 추구하는 자들에 의해 성전 재건과 제사 부활운동을 벌이는 것은 예수님의 구속사역의 원리를 거부하는 것이며 또다시 속죄를 위해 물리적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3절에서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올라 앉으십니다. 감람나무는 올리브나무이며 이 감람산은 예루살렘 동쪽 약 1km 지점에 위치합니다. 스가랴서 14장 3, 4절에서는 여호와의 날, 즉 마지막 심판날에 여호와께서 감람산에 서실 것임을 기록하고 있으며 바로 이 감람산에 예수님께서 심판에 대한 가르침을 말씀하시기 위해 이곳에 앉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46절까지 마태복음 5대 강화의 마지막인 감람산 강화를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먼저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느냐고 예수님께 묻습니다. 조용히 나아오는 것은 모든 사람이 경외하는 성전의 파괴라는 충격적인 질문을 해야 하므로 누가 들을까 두려워하며 예수님께 은밀히 질문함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첫째 질문은 언제 이런 일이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런 파괴가 왜 일어나는지 알기보다 언제 일어날 것인가가 제일 궁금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라고 징조를 알기 원합니다. 여기서 주의 임하심이란 제자들이 아직 예수님의 부활 승천과 재림에 대해 이해하지 못하고 있으므로 이는 예수님이 정치적 메시아로 유대 왕좌에 오르게 됨을 기대하고 말하는 의미이며, 제자들이 말하는 세상 끝이란 물리적 세상의 끝이 아니라 시대의 끝이라는 뜻으로 사용하여 예수님의 정치적 메시아 등극과 성전 파괴와 예루살렘 멸망을 동일 시점의 사건으로 오해하고 있어 온 우주의 심판의 때를 말씀하시는 예수님과의 큰 시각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담담히 예루살렘의 멸망과 인류 역사의 종말과 재림이라는 두 역사적 사실을 염두에 두시며 감람산 강화를 말씀해 나가십니다. 마치 먼 산과 가까운 산이 포개어 보이듯이 예수님의 말씀에는 그 시대에 이루어질 사건과 먼 훗날 이루어질 사건이 공존하며 예고되는 것입니다. 4절에서 예수님은 시기에 대한 답을 하지 않으시고 먼저 제자들이 주의해야 할 일을 말씀합니다. 첫째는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하십니다. 이는 명령형으로 기록되어 주의 깊게 살피라는 명령을 하시는 것입니다. 미혹한다는 것은 지식과 분별력이 없는 사람을 잘못된 길로 이끌어 멸망하게 하는 것을 의미하는 헬라어 폴라나오라는 동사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요한일서 4장 1절 말씀처럼 진리의 영과 진리의 말씀을 따라 신앙을 견고히 하지 않으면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 등 악한 영의 능력으로 활동하는 자들을 분별하지 못하고 그들에 의해 그릇된 길로 가게 됨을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5절에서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스스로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 원문은 바로 나야말로 그 그리스도라는 말로서 메시아를 갈망하는 유대민족에게 또 그리스도의 재림을 고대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내가 바로 그 그리스도라고 미혹할 것이라는 예고이십니다. 역사적 격변기에 수많은 미혹의 거짓 선지자들이 난무함을 보면 이 말씀이 정확히 이루어짐을 역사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에서만 자칭 그리스도와 하나님이라 하는 자들이 70여 명에 이르는 현실을 보면 예수님의 말씀이 얼마나 정확히 예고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6절에서 예수님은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들으리라 말씀합니다. 난리라고 표현된 원어 폴레모스는 전쟁이라는 의미이며 적대 세력 간의 전쟁, 종교적 신념의 차이로 발생하는 갈등, 사상과 이념의 차이로 발생하는 전쟁 등 보편적 전쟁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런 전쟁을 듣거나 직면하게 되더라도 두려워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라는 것은 문자적으로는 크게 소리치다, 놀라서 호들갑을 떨며 소리치지 말라는 뜻으로 그런 전쟁이 일어나더라도 종말이 바로 임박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7절에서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전쟁하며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라 하십니다. 이는 국가들 사이의 국제전쟁뿐 아니라 한 국가 내외에서 민족들 간의 종족 전쟁이 있을 것임을 말씀하시는 것이며 오늘날 우리의 한국 동란뿐 아니라 세계 처처에서 일어나는 전쟁 양상을 예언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라는 말씀은 기근과 지진이 범세계적 현상이 될 것임을 시사하시는 것입니다. 8절에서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일 뿐임을 말씀하십니다. 재난이란 원뜻은 해산의 고통을 표현하는 뜻이며 이 모든 것, 즉 전쟁과 기근과 지진은 고통의 시작일 뿐이며 이러한 종말적 고통의 과정을 견디고 나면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통치하시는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게 됨을 암시하시는 것입니다. 9절에서 보다 구체적인 고통을 말씀하십니다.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하십니다. 환난이란 표현의 원뜻은 핍박에 의한 고난을 의미하며 예수 믿는 성도들이 적대 세력들에 의해 큰 핍박과 고통을 당할 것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예언과 같이 초대교회의 모든 성도들은 유대인들과 로마 황제들에 의해 250년간 크나큰 핍박과 고통을 받았으며 현대에 들어와서도 일제와 한국전쟁 시 기독교인들이 당한 핍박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라는 뜻은 내 이름 때문에라는 의미입니다. 신실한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는 이유 때문에 사람들에게 미움과 박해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10절에서 그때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할 것이라 말씀합니다. 시험에 빠진다는 것은 실족하게 된다는 것과 같은 원어이며 장애물에 걸려 넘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핍박과 미움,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과 여러 환난들에 의해 적지 않은 사람들이 신앙을 떠나게 되고 심지어 동료 성도들을 박해자의 손에 넘겨주는 비극적 상황이 발생할 것임을 예언하시는 것입니다. 11절에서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할 것임을 강조하십니다. 거짓 선지자란 신적 예언이라는 이름으로 거짓말을 해대는 자라는 뜻입니다. 이들은 받지도 않은 거짓 영감으로 말하고 사람들을 그릇된 길로 인도하여 진리에서 멀어지게 하고 또한 주의 이름을 빙자하여 귀신을 쫓아내기도 하고 많은 권능을 행하기도 하지만은 실상은 불법을 행하는 사악한 자들인 것입니다. 이들이 많이 일어난다는 것은 그 숫자가 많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12절에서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고 하십니다. 이는 거짓 선지자들이 불법을 크게 만연하게 함으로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은 식어버리고 자기 자신과 돈과 쾌락에 대한 탐욕으로 충만해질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13절에서 예수님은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십니다.
여기서 끝이라고 번역되는 원어 텔로스는 마가복음 13장 13절에 번역된 나중까지와 같은 단어이며 주님의 이름 때문에 다른 모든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는 그 상황의 끝, 사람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어버리는 그 상황의 끝까지 견디어 남아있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는 것입니다. 구원을 얻는다는 것은 위험이나 멸망으로부터 안전하게 구해질 것임을 말씀하는 것이며, 이는 마지막 날에 있게 될 영원 구원을 의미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리고 14절에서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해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고 끝에 대한 힌트를 주십니다. 복음이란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으로 좋은 소식을 의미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사역에 대한 기록을 가리킵니다. 즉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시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과 그가 행하신 사역, 그리고 죽음과 부활 등에 관한 모든 소식이며, 나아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류 시조 아담 이래 인간을 지배하던 죄악에서 벗어나 구원을 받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의 시민이 된다는 기쁜 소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기 위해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하십니다. 그러므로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기 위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직접 복음을 능동적으로 전해야 하는 성도의 고유 사명을 말씀하시는 것이며, 모든 족속들에게 복음이 다 전파되는 그 완료 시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는 역사의 끝 텔로스가 될 것임을 예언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오늘날과 같이 종말 예언의 모든 조건이 이루어지는 그때가 가까이 오는 시점에 미혹의 거짓 선지자들을 주의하며 세상 풍조에 흔들리지 않고 예수 믿음으로 받는 박해와 고난을 끝까지 견디어 인내하며 마지막 때에 구원받고 예수님과 함께 심판의 자리에 서도록 깨어 기도하며 전도 사명에 충실하여야 할 것입니다.